이거 참치 다 반응 안 되고.
세 개 나왔어 오늘?
오늘 나온대요.
이거 이게 무슨 할 테니까.
우와.
이건 이제 주인이가 알아서 이제
사장, 사장님이 상호가 뭐였죠?
와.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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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교였나? 벌교?
어, 그럼 그럼 너 좀 하나 시켜. 너 좀 시켜. 어, 어.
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러분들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게 다랑어가 시장에 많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이제 그 부산 중매인 분한테 크고 좋은 것만 내가 부탁을 했거든. 그러니까 다들 지금 내 걸 탐내는 거야. 이미 노량진 마왕, fish 서핑, 한길통상 다 예약을 받았거든 벌써. 그러니까 아마 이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 그 업체들을 통해서 참치를 구매하시는 게 제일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이 빵 봐라 이거.
와, 근데 빵이 진짜 미쳤네.
야, 저 봐봐.
와.
미쳤죠?
야, 몇 킬로야 이게?
백칠십 킬로그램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내일 경매하는 게 어제 잡힌 거 또 경매하는 거야. 오늘 오늘 잡힌 거지. 아직 열두 시 안 됐어. 이거 어떻게 되냐 이거를? 총체적 난국이구만. 배송하는 것도 문제구만 이거. 하나 둘 셋. 밀어줘야지. 으아, 자, 오메. 이거 내리는 것도 이래. 내리는 것도.
내리는 건 살짝 내리면 돼.
어. 사진 찍지 마세요. 초상권 있어요. 우리 다랑어가 인기가 많구만.
아니 근데 손질하는 비용이 진짜 장난 아니겠다.
그치.
이거 누가 떠? 여기서?
오롯이 오롯이 값만 키로에 오천 원 받을 거야. 그 키로 오천 원이면은 백오십 킬로면은 칠십오만 원이야. 오.
거의.
생선값인데?
그래, 근데 백칠십 킬로그램짜리면은 오로시 비용만 거의 많이. 어우.
노량진 마왕스. 형 거 이거잖아, 형 거. 이거 한 마리 하고
이거 한 번 하면
이거 한 마리 하면 되겠다.
이게 제일 좋잖아.
응.
아, 저거 진짜 어떻게 잡지?
아 근데 잡는 걸 떠나서 저 어떻게 <laughs> 갖고 내려갈 거야, 지하로. 작업하자요. 지금, 지금 이럴 때 이 시간대에 해버려야지.
잘하신 거 아니야?
저 형이 예전 이제 구 엉클마린 사장님이시지. 오늘 아마 노량진에 소매 좀 한다는 업체들 다 이제 아마 서로 더 좋은 참치 보이려고 값이 조금 더 나가도 우리 참치를 가져가는 거지. 요거는 한 마리가 진짜 한, 한 백칠십 나오겠다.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요게, 요게 지금 요게 한 백삼십 킬로그램잖아, 요게.
네, 아니 얘 보다가 쟤 보면은 이게 둘레가 와.
일단은 형 이거 먼저 하자.
이거는 통으로 가야 돼.
아 이거? 그럼 요거 먼저 작업하자요.
이, 이거 이거 차, 치워야 돼.
요거 한 마리를? 저 위로? 어?
벌써 샀어?
나 올렸잖아 내가. 이게 다 주문 받아서 올린 거죠. 와, 뱃살 봐라, 미쳤다.
내장.
와, 뭐야.
뭐야 이건?
야, 이거 민상이 형이 좋아하는 건데? 요게 그 뭐지? 연어병치, 연어병치. 어. 이것도 쿠마 형이 좋아하는 거. 바다장어. 바다장어.
바다장어라고? 장어가 이렇게
허허. 요건 이제 들어보니까 그거 할 때 쓴대. 약, 약 같은 거 지을 때, 어, 뼈가 하도 억세가지고 이런 거는 샤브샤브나 이런 걸로 못 먹고.
다릴 때?
똥 마려운데?
나, 나 지금 갈 거야. 가고 내일, 내일 와가지고 내일 또 내리는 거 찍어야겠다.
영상 새벽에 올라오냐?
내일 점심시간 때 사람들 볼 수 있게 점심에 업로드 할게요.
재밌게 나왔냐 영상?
존나 웃겨.
안녕하세요.
이거 다 네가 올린 거야?
어.
다 나간 거야, 그리고? <laughs>
요거는 한, 저건 한 백칠십 나가겠구만.
쓰라 그냥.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거 참치 들어온 거 찍으려고. 어제 제대로 못 찍어가지고. 네, 오늘 네?
나 홍어만 찍어줘. 홍어만 찍어줘. 씨발 얼음이 천진데 내가 가지를 못하고 있어 지금.
이거 다요?
마음이 급해.
이건 다 찜용이죠?
되지.
이게 회가 돼요?
섞여서 먹잖아.
아, 홍어가 언제까지 이렇게 많이 나와요?
바다에 홍어밖에 없대.
지금요? 어. 아니 뭐 홍어 먹는 사람 많지도 않은데 뭘 홍어.
예시장 그런 데는 쓰잖아 아직.
네, 몇 시부터 나와서 이 짓 하고 있는 거죠?
아홉 시요.
몇 시에 잤죠?
두 시.
아, 일찍 잤네. 평소에 맨날 네 시에 자더니.
A few inches later.
안녕하십니까, 일칠칠입니다. 야, 진짜 오랜만에 또 다랑어가 미쳤습니다. 예, 다랑어가 부산에서 났다는 소문에 듣자마자 저도 이제 노량진에서 올리기 시작을 했는데, 이게 어제 한번 이제 친구 와서 한번 촬영을 하고 또 오늘이 이틀 차인데 보십시오 여러분, 이게 지금 말이 안 돼요. 이게 지금 제가 오 년 동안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경험을 한 결과 이 다랑어가 선도가 사실 좀 요렇게 좀 이게 조금 빠지잖아. 아무 필요 없더라고요. 그냥 크면 맛있더라고요. 다랑어는 정말로 이게 기름기 자체가 틀리다 보니까 이런 좋은 다랑어를 부산에서 제가 수급을 해와서 구십삼 번 한길동상, 뭐 사십이 번 오복상회, 뭐 이제 지하에 있는 이제 노량진 마왕, 그 이 층에서 장사하는 이제 뭐 fish 서핑 등 이제 노량진에서 이제 활발하게 소매를 하고 있는 이제 그런 업체들한테 제가 공급을 이번에 해봤어요. 아마 오늘부터 내일까지, 그리고 아마 이번 주까지는 참치 공동구매가 아마 뜨거울 텐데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저는 열심히 이제 산지와 연락을 하면서 좋은 참치를 이제 수급을 해오겠습니다. 많이 많이 드시러 노량진 찾아주십시오. 이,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칠칠이었습니다.